만에 일만 팔천 국민이 법원 청원에 동참하고 추경호 구속을 외치는 이런 기자회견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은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 추경호를 구속하라. 이십팔 일부터 오늘까지 단 오 일 만에 일만 칠천 명이 넘는 일만 팔천 명에 달하는 국민들께서 청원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만큼 추경호를 구속해야 한다는 국민들의 뜻이 높습니다. 국민의 뜻에 따라 추경호를 구속해야 됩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고 이어서 저희는 법원에 갈 예정입니다. 법원에 가서 지금 들고 있는 이 오백삼십 페이지의 단을 국민의 명령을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국민주권 전국회의 박승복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임세은 민주당 수석 부대변인 오셨습니다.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님 오셨습니다. 민주당 황명선 국회의원님께서 이 자리를 주최해 주셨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승현 서울의 소리 기자님 오셨습니다. 응원봉을 들고 열심히 빛의 혁명을 일궈내신 삼십 대 응원봉 청년 이순진님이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 추경호는 내란의 밤 한덕수, 홍철호 전 정무수석, 윤석열 등과 직접 통화를 한 내란 가담자입니다. 내란 직후 추경호는 한덕수와 무려 칠 분 이상 통화했습니다. 급박한 상황에서 통화를 칠 분이나 한 것입니다. 그저 안부 인사만 나눴겠습니까? 분명 계엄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단순한 계엄 선포 경위나 상황 공유 수준을 그치지 않고 여당 국민의힘 차원의 역할을 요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법원은 즉각 추경호를 구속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발언자분 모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국회의원이십니다.
네, 예, 황명선 의원입니다. 그 십이 삼 불법, 불법 비상계엄이 선포된 지 두 시간 삼십여 분 만에 국회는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처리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였던 추경호 의원은 국회가 이 헌법적 책무를 못하도록 방해 공작을 했다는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그때 추경호 원내대표는 어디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때 추경호 원내대표는 왜 국민의힘 의원들을 당사로 불러 모았습니까? 이 질문에 명쾌하게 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당시 백팔 석의 다수 의석을 가지고도 고작 열여덟 명만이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표결을 앞두고 의원총회 장소를 여러 차례 바꾸며 국민의힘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당사에 도착한 직후 윤석열과의 통화하며 윤석열의 지시에 따라 의총 장소를 의도적으로 변경한 것은 아닌지 반드시 사실관계를 밝혀야 합니다. 추경호 의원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체포 특권은 의원 개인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국회 의결로 정하는 것입니다. 추경호 의원이 그리 진정성이 있다면 구속 적부심을 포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추경호 의원인 헌법이 부여한 국회의 통제권을 무력화하고 결과적으로 헌정 질서를 파괴한 역사적 평가와 형사적 책임을 함께 져야 할 것입니다. 법원에 강력히 요청합니다. 하루빨리 추경호 의원을 구속 수사하십시오. 증거인멸과 진상 은폐의 가능성을 원천 차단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군사력과 권력을 앞세워 헌법과 민주주의를 훼손할 수 없다는 원칙을 바로 세워주십시오. 법과 원칙에 입각한 법원의 단호한 결단을 촉구합니다.
네, 두 번째 발언자분 모시겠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회 출입 기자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민주당의 황명선 최고위원께서 십이 삼 비상계엄 내란 사태 자행 어, 발발 일 년을 앞두고 어, 밖에 어, 힘차게 투쟁하고 있는 서울의 소리, 국민주권 전국회의, 또 국민의힘 해체 공동행동, 민생경제연구소, 검사검사 모임, 서민중산층 경제연대와 함께 그리고 일 년 앞두고 우리가 이 비상계엄 내란 사태를 말끔히 청산하는 어, 정치권과 시민사회 힘을 모으자. 그리고 지금 현안인 마침 오늘 어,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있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윤석열과 한동훈과 홍철호 등과 짜고 어, 내란 주요 종사, 어, 주요 임무에 종사했거나 또는 동조한 거에 대해서 반드시 그 진상을 밝히는 공동행동을 하자. 이렇게 안에서도 제안을 주시고 마침 저희들도 그런 긴급 기자회견이 필요하고 특히 제가 이 기자회견 이후에는 대법원 앞에 어, 오 일 만에 만 팔천 명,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시민들의 어, 구속 염원, 추경 구속 염원 탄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만 명이 넘었을 수도 있는데요. 이걸 계속 제가 대법원에 제출하고 어, 여기 계신 시민사단체 대표자 일꾼들께서는 오늘부터 농성에 돌입하는 추경호의 구속이 반드시 필요하다. 왜? 어, 윤석열의 내란은 윤석열과 김용현 등 그런 정말 정신나간 세력들의 내란 계획으로만 자행된 게 아닐 것이다. 분명히 국민의힘 그리고 내각 일각에서 적극적으로 가담한 적이 있었을 거라는 건 굉장히 상식적인 추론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그 모든 상황과 정황, 정황을 돌입했을 때 국민의힘 내에서 어, 집요하게 그날 계엄 해제 표결을 반대하고 의총 장소를 요리조리 바꾸고 어, 오늘, 오늘 여러분 언론의 타임테이블 보면 추경호는 한동훈이한테도 나와라고 전화를 하고 우원식 의장한테도 그 급박한 상황에 계엄군이 유리창을 깨고 들어오고 있는데 국회를 유린하기 위해서 두 번이나 전화해갖고 한 시간 이상 연, 연기해달라는, 그 누가 보기에도 계엄 해제 표결을 못하게 하려고 한 것이죠. 의원들에게는 어, 예결위장으로 하라, 국민의 당사, 국민의 당사로 하라. 계속 이걸 또 변경해서 공지를 했고 결국 대다수 의원들이 국민의당 당사로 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여기 임세은 당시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과 백은종 대표님과 저희가 국회 앞에 계엄군 반란, 내란군을 막기 위해서 시민들과 함께 수만 모였을 때 실제 그 열한 시 몇 분쯤에 갑자기 나경원과 박준태 등이 국회로 가다가 뒤로 돌아와서 국민의당사로 도망가는 걸 제가 직접 저희들이 목격했는데요. 그때 시민들이 왜 국회로 안 들어가고 엄안 들어가십니까? 정중히 항의했던 게 제가 지금 생생히 기억납니다. 그때 나경원도 윤석열에게 전화받은 걸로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어, 단언컨대 추경호, 나경원 등은 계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어, 내가 윤석열이 오늘 언론 보도 그래 나왔는데요. 특검도 그렇게 또 지적을 했습니다. 어, 비상계엄 내가 아주 잘 진행할 테니 니들은 국회에서 계엄 해제 표결만 막아줘. 그리고 다 의원들 빼돌려. 그리고 니들도 들어갔다가 니들도 체포될 수 있어. 그러니까 얼른 나가. 이렇게 지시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저는 이 점이 오늘 법원에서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법원이 지금 어, 내란 청산이 매우 소극적이어서 우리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는데요. 최소한 추경호처럼 아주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내란에 가담한, 내란에 동조한 자는 반드시 구속영장을 발부함으로써 법원도 내란의 공범 또는 내란의 방조범이었다, 조희대를 중심으로 그런 오명을 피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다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해 주, 주최해 주신 우리 황명선 최고위원님, 국힘당 해체행동의 우리 김혜민 대표님, 서울에서 백은종 대표님 세 분께 깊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현재까지 일만 팔천 명에 달하는 국민들께서 서명에 동참해 주셨는데요. 서명에 동참해 주신 국민들의 메시지 몇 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논산시 대화로에서 살고 계시는 김모 씨께서는 반성도 없는 내란 동조자들 구속하시오라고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광주시 광산구에 살고 계시는 강모 씨께서는 제발 더럽게 아주 나쁜 사람 꼭 구속되고 죄값 받기를 바랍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전북 전주시 덕진구에 사시는 송모 씨께서는 권성동급으로 질 나쁜 작자라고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시 오일장중길에 살고 계시는 김모 씨께서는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있다. 국회의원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받은 것이 거의 일만 팔천 건에 달합니다. 반드시 판사들께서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발언자분 모시겠습니다. 박승봉 국민주권 전국회의 사무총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국민주권전국회의 사무총장 박승복입니다. 기자회견문을, 기자회견문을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서 거짓말을 잘해야 훌륭하고 그리고 유능한 정치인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 힘이라고 하는 이 정당은 거짓말 정당이고 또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정당인 것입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추경호입니다. 추경호가 오늘 분명히 구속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함께 농성을 하고 또 계속해서 우리의 주의, 우리의 마음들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일만 팔천의 뜻에 따라 법원 앞에서 추경호, 추경호가 구속될 때까지 단식 농성에 돌입합니다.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 추경호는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자입니다. 내란 특검은 추경호가 내란에 가입, 개입했다는 정황을 밝혀냈고 현재 내란 가담 임무 혐의로 추경호 구속영장을 청구한, 청구한 상태입니다. 이십팔 일부터 오늘까지 단 오 일 만에 일만 칠천 명이 넘는 일만 팔천에 달하는 국민들께서 청원에 동참하셨습니다. 엄청난 숫자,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만큼 추경호를 구속해야 한다는 국민들의 뜻이 높다는 것입니다. 국민의 뜻에 따라 추경호를 구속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법원은 상식과 형법, 민주주의, 헌법에 근거하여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 추경호를 반드시 구속시켜야 마땅합니다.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 추경호는 내란의 밤 한덕수, 홍철호 전 정무수석, 윤석열 등과 직접 통화한 내란 가담자입니다. 내란 직후 추경호는 한덕수, 한덕수와 무려 칠 분 이상 통화했습니다. 급박한 상황에서 통화가 칠 분이나 했습니다.
그저 안부 인사만 나눴겠습니까? 분명 계엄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것이며 단순히 계엄 선포 경위나 상황 공유 수준에 그치지 않고 여당 차원의 역할을 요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추 전 원내대표가 당시 상황을 제대로 알리지 않아 표결에 참석하지 못한다는 진술을 복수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진술했습니다. 이것은 국회의원으로서 응당했어야 할 계엄 해제 결의안 통과를 막기 위한 의도적 조치로 해석됩니다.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한동훈은 계엄 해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 모든 국회의원이 당대표의 지시를 따라 본회의장에 출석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참석한 사람이 불과 열여덟 명, 전체 국민의힘 국회의원 백팔 명 중에 십칠 퍼센트 정도만 계엄 해제에 동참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계엄 해제를 방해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력한 인물이 바로 윤석열과 통화한 추경호, 나경원입니다. 법원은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 추경호를 즉각 구속해야 합니다. 추경호 구속을 계기로 계엄 해제 결의안 당시 국민의힘 당사로 가서 계엄 해제에 동참하지 않은 국회의원들, 윤석, 윤석열과 내란을 옹호해온 국회의원들에 대한 전수조사와 수사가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정당 해산을 위한 헌법 심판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국민들의 의지와 힘을 모아서 반드시 추경호를 구속시키고 내란정당 국민의힘을 해산시킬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국회 앞과 법원 앞 국민의힘 해체행동, 민생경제연구소, 국민주권정국회의, 서울의 소리, 그리고 촛불행동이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은 또 우리 서울의 소리, 바른소리티비, 안진걸티비, 뉴스버스티비 등에서 생방송해 주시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 기자회견 끝까지 함께 자리를 지켜주신 임세은 민주당 수석부대변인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이제 법원으로 갑니다. 서울중앙지법 법원에 앞에서 기자회견을 진행을 하고 바로 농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추경호가 구속될 때까지 참가자들은 단식을 할 예정이고 구속되는 것을 앞두고 저희는 끝까지 구속될 때까지 싸울 예정입니다. 지금 국회의 주인은 국민이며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 운영되어야 됩니다. 행정부가 불법 계엄을 선포하면 국회의원이라면 계엄의 합법성을 검토하고 헌법에 따라 계엄 해제 결의를 하는 것이 국회의원으로서 응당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무를 저버린 인물들이 바로 추경호와 추경호의 지시를 따라 당사했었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입니다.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함께 조사해야 된다는 것을 저희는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